유지하는 것이 에, 수구 기울기 제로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죠.
예.
수구 기울기 제로. 자, 이것이 수구 기울기 제로라고 해서 수구와 일적구와 공 반개가 이렇게 겹치는 상태를, 반개가 겹치는 상태를 수구 기울기 제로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기는 몇 칸입니까?
음,
두 칸.
두 칸이죠. 여기는 절반씩입니다. 여기는 하죠.
음,
자, 그러면 지금 이 공도 두 칸이고 이 공도 두 칸이에요. 그런데 제일적구를 향하는 공의 칸수는 그냥 칸수를 한 칸, 두 칸으로 계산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반 칸이 일이에요. 그거 꼭 기억하세요. 반 칸이 일. 자, 그러면 공이 저 공을 맞고 요 칸, 요 점을 향해서 들어오다 보면 맞겠지요.
음,
그러겠죠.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나갈 테니까. 자, 그러면 이런 공을 칠 때에는 여기는 몇 칸이라고 그랬죠?
두 칸.
그러면 여기는 반 칸씩이니까 여기는 몇이 되겠습니까?
네 칸.
네 칸이 되겠네?
네 칸이 아니죠. 여가 일이 아니니까. 여가 일이 되니까.
어, 일, 이, 삼,
일, 이, 아, 그래, <laughs> 네 칸 맞네. 일, 이, 삼.
사.
요리 와야 되니까 사.
네 칸 반이. 예.
자, 그러면 여기 두 칸과 여기 네 칸을 합하면 몇이 됩니까?
두 칸 대 네 칸.
육.
육이 되지요.
음,
지난 시간에 그거 했지요.
예.
육을
사두 빼기 이
오케이. 두께와 회전으로 나누어서 육이라는 숫자를 만드세요. 일 회전을 만약에 한 일 두께를 쓴다면 회전은 육이니까 오 회전을 써야 되겠죠. 근데 오 회전이 있습니까? 오 회전은 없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최소한도로 이 두께를 쳐야 돼요. 이 두께를 치면 회전은 사 회전을 쓰면 됩니다.
사일.
근데 이 두께를 쓰고 사 회전을 쓴다는 것보다는 삼 두께를 치면 삼 회전을 쓰면 되겠죠.
예.
삼 회전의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쓰리 팁에 삼 회, 아니요, 저, 저, 삼 회전에
오, 육,
삼 회전에
삼 두께. 삼 두께를, 삼 두께를 겨냥하려면 공의 중심이 앞공의, 앞공의 맞는 쪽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내지 이 밀리미터.
삼두께 삼 회전. 일 센티미터. 일 밀리미터.
자, 삼 회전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일 밀리미터?
예, 두께가 대단, 대단히 중요해요. 예. 자, 맞죠? 요것이 지금 조금 저 두껍게 맞았어요. 그래도 이 공은 요리 들어도 맞고 요리 들어도 맞고 요쪽을 향해서 여기를 향해서 들어와도 맞고 그래요. 이게 조금 실수가 되더라도 맞는 공이다. 볼 시스템의 좋은 점이 바로 그거예요. 어디를 여기서 요걸 맞춰갖고 어디를 맞출 것인가, 여기를 맞출 것인가, 여기를 맞출 것인가, 그걸 염려를 안 해도 된다는 것이 볼 시스템의 장점입니다. 그냥 무조건 삼두께에 삼회전을 치면 맞는다 라고 생각하고 회전을 줄 때 그것이 중요해요.
아, 정면에 있을 때는
여기를, 여기가 삼회전인데 여기를 치면서 삼회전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예,
그러려면 더, 두께는 더 두껍게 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치면 얇게 치고 이렇게 치면 자 두껍게 치고.
더 두껍게 쳐야지.
자, 삼두께 삼회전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세게 칠 필요가 없이 맞는 겁니다. 그러겠죠? 자, 그러면 둘, 셋, 넷, 다섯이니까 오니까 이 회전을 줬으니까 몇 두께 맞추면 되겠습니까?
이전 열 시 방향
삼 두께 맞으면 되겠죠. 삼 두께면 공의 중심이 맞는 면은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곳으로 갔을 때 삼 두께예요.
삼두께.
자, 자, 이 회전. 자, 조금 두껍게 맞았습니다만 그래도 맞나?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기울기가 하나가 역방향으로 생겼다.
예.
이것은 이를 보태줘야 됩니다. 이쪽으로 왔으니까.
역방향.
자, 그러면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 계산하면 되는데 이렇게 공이 역방향으로 와 있어요. 그러면 하나를 보태라고 그랬죠.
일곱.
그러면 몇이 되겠습니까? 칠이 되죠. 이럴 때에는 삼 두께 사 회전을 친다 했지 사 두께 삼 회전을 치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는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한 칸이 이렇게 와버렸어요.
예.
이것은 이를 빼줘야 돼요. 역방향, 역방향으로 오면 보태주고, 자, 순방향으로 오면 빼준다. 자, 그러면 이것은 아까 몇이었습니까?
육, 오.
육이, 자, 둘에다가 셋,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었죠.
육에서,
아까 요것이.
예.
근데 여기는 칠이 되고 여기는
오가 되고.
예, 오가 되니까 얼마가 되었습니까? 삼 개 일.
삼두께 이 회전.
그것은 연습을 하세요. 그런데 이 연습을 하기 전에 이 수구 기울기 제로인 이 상태에서 연습이 다 돼야 이렇게 돼 있는 거나 가장 이렇게 돼 있을 때도, 자, 기울기가 두 칸이 생겼을 때 이럴 때도 가능하다. 칠, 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안 됐는데 이렇게 놓고 치고 이렇게 놓고 치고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러면 그러니까 기울기 제로인 상태에서 놓고 연습을 많이 하시, 하시라 그런 얘기예요. 우선 그 뭡니까, 밀어.